유튜브에 영상 올린 썰 풀어달라고. 떠오르는 게 몇 개 없긴 한데 유튜브에 내가 영상 처음 올렸을 때가 언제냐? <laughs> 내 유튜브 영상 처음이 공식적으로는 서든어택 2천만원 영상이 되어 있을 건데 그 전에 영상들이 더 있어요. 나의 처음 영상은 내가 중학교 2학년 OR 3학년이야. 기억나. 중2병이 가득할 나이였으니까 중학생이었던 김블루는 마인크래프트에 빠져 있었어. 서든어택이랑. 서든이랑 <laughs> 마인크래프트 잘 안 맞긴 한데 그때 내 친구가 있었을 거 아니야, 중학생 때. 이름을 뭐 불순이라고 치자. 굉장히 불순하게 이름을 지었지만, 그래서 내가 그 친구랑 같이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맵을 막 계속 만드는 거죠. 혼자 둘이서 셋이서 이렇게 친구들 계속 늘려다 보니까 학교만 끝나면은 다 같이 마인크래프트 하게 된 거야. 계속 이제 만다 보니까 마을이 꽤 커졌어. 추억을 간직하고 싶었던 거지. 친구들이랑 같이 영상을 만들기로 했는데 어떻게 내가 편집을 할 줄 알아야지. 전혀 모르겠는 거야. 내가 할 줄 아는 게 그건 잘 만들어. PPT는 잘 만들었어. 파워포인트 그런 것도 잘 만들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가 만들기로 되어버린 거지. 윈도우에 그냥 무비 메이커 깔려 있었단 말이지. 그 무비 메이커로 내가 찍는데 찍고 나니까 브금이 심심한 거야. 그래서 해외에 있는 유명한 이제 마인크래프트 브금을 내가 그때 저작권 개념이 없어가지고 거기다 붙여버린 거지. 그래서 무비 메이커로 한 거의 이틀을 만들었어. 아, 있다. 2012년 4월 11일 저작권 침해 신고. 지금으로부터 8년 전에 나의 첫 영상. 짠! 김블루의 초창기 순수함이 묻어나는 건축 서버. 이건 내가 제목을 나중에 바꾼 것 같아요. 원래는 제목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봐봐. 이게 윈도우 무비 메이커의 가장 기본 팜플렛이야. 신기하지? 이런 게 있어. 오, 쪽팔려. 타임캡슐. 이거 내가 지었던 <laughs> 에펠탑을 보고 있었어. 나도 저런 거 한번 지어봐야지 해서 이제 와, 프레임 끊기는 것 봐. 화질이 <laughs> 480. 화질이 480p가 최고였다. 그 당시에는. 와, 엔더맨. 와, 그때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이거 아이폰 진짜 초창기 최신형 아이폰이었어 이게. 세상에. 세상에. 와, 옛날에 얘네 메이플 좋아했어가지고. <laughs> 너희들 메이플 스토리 커닝 파티 퀘스트라고 알아요? 그런 게 있어요. 하수구 퀘스트라고. 와, 너무 잘 만들었고. 오, 피라미드. <laughs> 밤 8시부터 새벽 4시까지 서버 주인인 김블루가 만들었다. 기억해달라. 너무 귀엽고. 그래, 이 노력으로 공부를 했으면. 와, 나야 저거. <laughs> 열심히 한다. 과거의 블루야. 스킨도 없어. <laughs> 스티브. 내 중학교 2학년의 삶은 이랬었던 것 같다. 레인블루 월드래. 이때는 김블루가 아니고 레인블루였어. 왜 레인블루였을까? 이것도 썰 얘기하면 또 긴데, 내가 서든어택 했다고 했잖아요. 서든어택 클랜명이 레인보우였어. 난 파워레인저를 좋아했거든. 지금은 파워레인저 뭔지 몰라도 나 때는 파워레인저 매직포스가 국룰이었어요. 알아요? 파워레인저 매직포스? 얘였겠지? 아무튼 나루토 원피스보다 이제 선배님 격이십니다. 나는 많이 봤던 게 파워레인저랑 디지몬 어드벤처 봤어. 예, 아구몬. 얘가 맨날 만날 때마다 테이라 진화시켜줘 테이라.
조금씩 올리는 거야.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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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하지만 우리 잼미들은 모를 수 있어. 어르신들이 떠드는데 어디서 잼미들이 모른다고 지금 스킵 누를 수도 있어요. 어디서 지금 그냥 조용히 보세요.
매직키드 마수리는 아시나요?
아, 알지 알지.
키키키윽.
아, 매직키드 마술이 아시는구나. 나는 그거 캐릭 캐릭 체인지. 너의 마음을 안나? 옛날에 팽이로. 와, 탑블레이드 맞아. 탑블레이드 아시는구나. 청룡 백호 아시는구나. 3, 2, 1, go. 왜 여기까지 왔죠? 나 기억이 안 나. 어, 맞아. 아이씨, 썰이 자꾸 이탈하잖아, 경로가. 그래서 김블루가 서드어택에 클랜에 들어가게 됐어. 그 클랜 이름이 내가 한창 파워레인저에 꽂혀 있었는데 레인보우였던 거야. 무지개. 파워레인저 휘황찬란한 무지개였던 거지. 제가 꽂혀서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클랜 운영자가 나한테 무슨 색깔을 할 거냐고 묻더라고. 고민을 했지. 파워레인저 간지가 뭔 색인지 알아요? 블랙과 레드가 싹 간지란 말이야. 레드랑 블랙을 하고 싶었는데 레드가 클마가 먹었대. 클마가. 그러니까 지가 제일 먼저 들어왔으니까 레드를 먹어놨던 거지. 그럼 블랙을 먹고 싶었는데 그럼 블랙은 운영자가 먹었던 거야. 아쓰 어떡하지 이러면서 뭐 남았어요 했는데 그린 남았고 옐로우 남았고 블루가 남았대. 근데 옐로우는 그 항상 파워레인저에서도 인기 없는 캐릭터였어. 그린은 존재감이 없는 캐릭터였어. 인기가 없는 수준이 아니고 그린이 있어요? 이런 느낌이었고 블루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 닉네임이 레인 블루로 서드어택을 하게 된 거지. 그게 이렇게 됩니다. <laughs> 김블루 탄생설화. 아무 이유 없죠? 맨날 그 인터뷰 가면은 김블루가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묻잖아. 그러면 저 진짜 아무 이유 없어요 라고. 실제로 아무 이유가 없어요. 놀랍죠? 남은 게 블루색밖에 없었어. 그때 내가 옐로우 자리 먹었으면 지금 악동 김 옐로우야. 유튜브 만들 때 그러니까 한국어 닉네임을 짓고 싶다고 한국어 성 많은 게 김이 박정 뭐였나? 김이 가장 많으니까 그거 김블루 하자 해서 김블루가 된 거예요. 정말 아무 이유가 없어요. <laughs> 그게 김블루의 탄생 비화다. 그래서 좀 끊고 그 이후에 학창시절 이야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파워레인저 미래를 믿는 거야. 야, 너무 너무 옛날. 하루 종일 이거만 봤어. 저의 꿈과 희망을 책임졌습니다. 언냐, 레드 클 맛입니다. 블루다. 아, 블루 여자였니? 아, 블루 남자 아니었니? 기말고사 가장 빡센 기말. 반도 옮겼어. 반도 옮기고 그냥 거기에 앉아서 계속 벼락치기 하다가 시험 일요일 딱 시작했어. 그리고 내 기억이 없어. 그거 <laughs>
김블루, 김블루 내가 못 들었게.
DBS 소리.
네.